안녕하세요. 로사입니다. 이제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온 몸을 순환하는 동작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. 이제 몸의 혈액과 림프 순환이 잘 되어야 노폐물이 밖으로 배출돼서 이제 몸이 날씬해지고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. 이제 상체에서 순환이 저하되는 대표적인 부위에 목, 어깨, 가슴 주변을 이제 순환시켜서 이제 붓기를 제거해 보겠습니다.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 보시죠. 바르게 척추를 세우시고 앉은 상태에서 동작을 진행해 볼게요. 이제 두 손등을 무릎 위로 편안하게 올려보세요. 이제 눈을 감으시고 바닥으로 고개를 툭 떨굽니다. 이제 턱끝 크게 원을 그려 볼게요. 편안하게 움직여서 목 관절 마디마디 풀어보세요. 반대쪽도 회전합니다. 이제 정면으로 돌아오시고 눈 뜨세요. 이제 오른발을 구부려서 등 뒤로 쏙 집어 넣어 보세요. 자, 왼손은 오른쪽 귀 위 가쪽을 감싸 잡습니다. 이제 숨을 마시고 내쉴 때 왼쪽 귀 어깨 가까이 당겨보세요. 이제 자극이 느껴지는 근육은 목 가쪽에 위치한 목빗근입니다. 시원하게 당겨보세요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오세요. 이제 팔을 바꿔 들어갈게요. 이제 왼팔 등허리 안으로 넣으시고 이제 오른손 왼쪽 귀 위 가쪽을 감싸보세요. 이제 숨을 마시고 내쉴 때 오른쪽 귀 어깨 가까이 당깁니다. 이제 근육의 시원한 자극을 느껴보세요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네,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오세요. 네, 두 손을 포개시고 오른쪽 빗장뼈 아래에 포개 손바닥을 올려보세요. 이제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턱끝을 왼쪽 사선 방향 위로 올려서 목빗근을 신장해 볼 거예요. 호흡과 함께 다섯 번 반복해 보겠습니다. 마시고 내쉴 때 턱끝을 왼쪽 사선 위로 쭉 올려보세요. 이제 손바닥은 빗장뼈를 아래로 피부를 좀 당기시면 근육을 더 시원하게 이완하실 수 있어요. 마시고 둘, 셋, 넷, 다섯. 여기서 유지해 볼게요. 네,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옵니다. 자, 바꿔서 포갠 손을 왼쪽 빗장뼈 아래에 올려보세요. 자, 마시고 내쉴 때 턱끝을 오른쪽 사선 위로 쭉 뻗어 올려줍니다. 네, 호흡과 동작을 이제 함께 반복해 볼게요. 마시고 내쉬는 숨에 턱끝을 올려서 이제 근육을 시원하게 늘려보세요. 둘, 셋, 넷, 다섯. 네, 여기서 유지할게요. 목선이 길어지는 느낌으로 시원하게 쭉 펴보세요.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옵니다. 네, 오른발을 머리 위로 올려보세요. 네, 팔꿈치를 구부립니다. 이제 왼손은 오른쪽 겨드랑이를 이제 가볍게 쓸어주실 거예요. 이제 이 동작은 림프절을 자극해서 순환해주는 동작인데요. 이제 림프 순환은 이제 근육에 물리적인 자극이나 힘을 강하게 주는 것보다 이렇게 가볍게 쓸어주는 느낌으로 자극해 주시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.
이제 왼손으로 팔꿈치를 잡고 조금 더 당겨 볼게요. 오른손은 오른쪽 어깨뼈에 올려보세요. 이제 뒤통수로 팔을 밀어서 가슴을 꺼내줍니다. 이제 팔 뒤쪽 근육, 삼두 근육도 자극을 느끼면서 자세를 유지해 볼게요. 홀딩해 볼게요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제 천천히 팔 풀어주시고 손바닥으로 내려보세요. 이제 고개도 바닥으로 툭 떨굽니다. 이제 여기에서 오른쪽 어깨와 왼쪽 어깨의 느낌을 서로 비교해 보세요. 오른쪽 순환했던 림프절 자극으로 이제 손가락까지 따뜻한 자극이 느껴지는지 확인해 보세요. 이제 상체 세워 올라오시고 팔 바꿔 들어갑니다. 자, 왼팔 구부리시고 이제 오른손으로 왼쪽 겨드랑이를 부드럽게 쓸어 자극해 보세요. 네, 노폐물을 흘려보냅니다. 이제 오른손으로 왼팔꿈치를 잡고 더 깊게 당겨볼게요. 자, 왼손도 어깨뼈에 붙여주시고 뒤통수로 팔을 밀어서 가슴도 함께 열어보세요. 홀딩 유지합니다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제 천천히 팔 내리시고 고개 바닥으로 툭 떨구세요. 자, 편안하게 호흡 이어가시면서 다시 어깨에서 손가락까지 따뜻한 자극과 감각이 느껴지는지 확인해 봅니다.
이제 올라오세요. 양손 깍지 끼시고 머리 위로 올려보세요. 이제 손의 방향이 손가락이 정면과 마주보도록 만들어주세요. 이제 가슴이 열릴 수 있도록 이제 손의 위치 중요합니다. 여기에서 숨을 마실 때 골반을 앞으로 기울여주면서 팔을 쭉 뻗어 올릴게요. 이제 시선도 천장으로 함께 따라가시면 가슴을 더 많이 여실 수 있습니다. 이제 숨을 내쉴 때는 상체 제자리로 돌아오면서 팔꿈치를 다시 구부려 주시면 돼요. 이 동작 저와 함께 반복해서 어깨와 가슴 순환해 보겠습니다. 자, 마실 때 골반을 앞으로 밀어내고 팔을 쭉 뻗어 올리세요. 내쉬고 둘, 셋, 넷, 다섯. 자, 골반 다시 앞으로 이동하시고 팔을 쭉 뻗어 올리세요. 이번에 자세를 유지해 볼게요. 어깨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불편하신 분은 팔꿈치를 살짝 구부리셔도 괜찮습니다. 팔을 가능한 만큼 귀 뒤로 넘기려고 노력해 보세요. 이제 고개 올리시고 유지합니다. 십 초. 이제 깍지를 풀어 바닥으로 살짝 떨구시고 고개도 툭 떨궈보세요. 이제 눈을 감고 어깨에서 손가락까지 따뜻하게 흘러가는 혈액과 림프 순환을 느껴보세요. 이제 올라옵니다. 림프절을 자극하면서 이제 상체의 스트레칭을 통해 붓기를 빼보았는데요. 이제 여러분들께서 몸이 조금 가벼워지셨는지 궁금합니다. 이제 그 다음 영상은 바로 이제 다리의 붓기를 빼주는 영상입니다. 온몸을 골고루 순환하기 위해서 이제 그 다음 영상을 바로 함께 시청하시면서 저와 다시 배웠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지금 이 시간 좋은 시간 되셨길 바라고요. 네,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